부산의 센텀파크sk뷰 아파트에 대한 핵심만 좀 빠르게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 중요한 정보들을 좀 모아봤어요. 특히 이게 시작부터 조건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. 계약금 2천만 원 정액제. 근데 그중에서도 1차 계약금은 500만 원만 있으면 일단 시작할 수 있다. 이 점인데요.
그렇죠. 초기 부담을 좀 낮춘 거죠.
맞아요. 분양가 자체는 뭐 74타입이 한 6억대, 84타입은 8억 중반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초기 부담 완화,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또 다른 매력 포인트는 뭐가 있을지 좀 자세히 파고들어 보죠.
그럼 먼저 기본적인 개요부터 짚어볼까요? SK 에코플랜트가 시공하고요. 위치는 부산 연제구 연산동입니다. 지상 최고 29층 3개동이고 총 309세대 규모고요. 전용 면적은 두 가지예요. 74제곱미터랑 84제곱미터. 84는 A, B 타입 이렇게 있고요.
네네.
입주는 2028년 5월 예정이고 일부 남은 세대에 대해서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계약을 하고 있다.
입지를 보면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걸어서 한 1분 거리.
그리고 코스트코나 홈플러스 같은 다른 대형마트들도 가깝다고 하고요. 그리고 특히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딱 좋아하실 만한 게 과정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있어요.
초품아.
네, 이른바 초품아 환경이죠. 애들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고 주변에 중학교, 고등학교도 여러 개 있고요. 뭐 토연중, 연천중, 부산외고 이런 학교들이요.
그럼 생활 편의 말고 교통이나 주변 환경은 좀 어떤가요?
교통망으로는 좌수영로, 번영로, 또 원동 IC 이용이 편리하다고 나와요. 그래서 시내외로 이동하기 괜찮고 해운대 센텀 접근성도 좋다고 하고요.
네.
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게 2026년에 개통 예정인 만덕 센텀 지하 고속도로. 이게 큰 호재로 많이들 보시더라고요. 그리고 수영강 조망이 가능하다는 점, 또 강변공원이나 산책로 가까운 것도 장점이고요. 아, 그리고 하수처리 시설 있잖아요.
네.
그걸 현대화하고 그 위에다가 대규모 공원을 만든다 이런 사업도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게 주거 환경도 좋아지고 장기적으로도 좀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겠죠?
그렇군요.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집안이잖아요.
맞아요.
내부 설계, 특히 공간 활용 얘기가 많던데요.
네, 맞아요. 특히 74 타입 언급이 좀 재밌어요. 실제보다 훨씬 넓어 보인다. 30평이 안 되는데 방 3개에다가 팬트리 공간까지 되게 효율적으로 잘 뺐다 이런 반응인 것 같아요.
그럼 84 타입은요? A, B 타입 있던데.
84A는 이제 선호도 높은 남향 위주 판상형이고요. 84B 타입이 좀 독특해요. 이게 타워형처럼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뭐 수영강이나 광안대교 이런 거 조망을 확 살리면서도 판상형처럼 맞통풍이 가능하게 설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두 타입 다 주방 넓고 팬트리 있고 또 요즘 트렌드처럼 조망 안 가리는 유리 난간 같은 거 적용했고요.
그럼 투자 관점에서 볼만한 내용은 없었나요?
일단 입주 시점이 2028년 5월로 향후 몇 년간 공급 물량에 생각하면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. 이런 시각이 있고요. 또 주변 시세나 웨이브시티 같은 거 개발되는 거 고려하면 지금 분양가가 아주 비싼 건 아니다.
아, 주변 상황이랑 비교해서.
특히 가치가 수영강 조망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한 1억에서 1억 2천만 원 정도 차이 날 수 있다. 그래서 조망을 얼마나 중요하게 보는지에 따라서 판단이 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.
종합해보면 센텀파크sk뷰가 편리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우수한 내부 설계, 특히 그 공간감, 이걸 강점으로 내세우면서 초기 자금 부담을 낮춘 계약 조건으로 문턱을 낮췄다.
네, 맞습니다. 실용적인 거주 환경에다가 뭐 수영강 조망이나 대형 공원 그리고 만덕센텀 터널 같은 요인까지 복합적으로 어필하는 그런 전략인 것 같아요.
네, 만약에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직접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모델하우스죠. 그냥 가시면 안 되고 방문 전에 전화로 문의하거나 예약을 해야 좀 원활하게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떤 질문이요?
이 단지가 엄청 강조하는 가치 중 하나가 수영강 조망이고 또 바로 옆에 대규모 공원이 새로 생긴단 말이죠. 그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두 가지 프리미엄 요소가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까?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.